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입니다. 오늘 갖고 놀 장난감요. 바로바로 짠! 포켓몬 책이에요. 포켓몬 책이 되게 많이 있는데 뭔가 뭐?
이거 다 어떻게 다 읽어야 돼?
이게 왜 이래?
애들 하나하나에 대한 설명돼 있는 거지?
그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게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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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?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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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여기에 여러 가지 포켓몬이 되게 많아서 완전 되게 많이 있고요. 다음번에 <laughs> 아가씨요 빠빠빠빠. 그리고 나중에는 이거 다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지금 너무 늦어서 다른 것들도 제가 리뷰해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끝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